안녕하십니까. 연합뉴스의 왕중입니다. 저는 지금 젊은이들이 많은 홍대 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장소 앞에 있는데요. 네, 실제로는 분리수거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시민의식이 결여된 모습이라 많이 안쓰러운데요. 특히나 그 일회용 컵들이 누운 채로 방치되고 있어 눈살을 찌푸리게 합니다. 서울 종로구에 있는 한 거리입니다. 새벽 5시가 조금 넘었는데 일회용 컵들이 즐비합니다. 야간조가 거리 청소를 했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결코 적지 않은 양인데요. 절반가량 음료가 들어있거나 담배꽁초가 담겨있는 것들도 많습니다. 특히 바닥에 뉘어 줄줄 새는 것들은 악취까지 진동합니다.
요즘 날씨가 더워짐으로써 음료수, 커피라든가 모든 일회용을 많이 사용하고 계신데, 가급적이면은 이 휴지통에 재활용과 일반 쓰레기를 정확하게 좀 버려줬으면 감사하고, 구매하실 적에 적당량을 구매하셔가지고 끝까지 마쳐줬으면 감사하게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하철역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쓰레기통은 있지만 음료를 버릴 곳은 없어서 남은 음료를 그대로 함께 넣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청소원이 고무장갑을 낀 채 빠르게 꺼내보지만 한두 개가 아닙니다. 어느새 갖고 온 물통이 꽉 차서 보조통까지 동원했는데요. 프랜차이즈 업체의 커피는 물론이고 편의점에서 얼음컵에 부어서 먹는 일회용 커피, 맥주와 탄산음료 등 종류도 각양각색입니다.
지금 현재 이제 제일 힘든 거는 봄서부터 가을까지 지금 현재 이런 그 음료수 그 쓰레기 그 커피 마시고 남은 거, 뭐 이렇게 이제 주스 같은 거 먹은 거 남은 거 그런 게 버릴 때 저희가 치울 때 그게 지금 현재 굉장히 힘들어요.
버리는 시민들의 입장도 마음이 불편하긴 마찬가지입니다. 분리해서 버리고 싶어도 남은 음료수를 부을 수 있는 쓰레기통이 없어 찝찝한 마음이 들지만 어쩔 수 없다는 겁니다.
먹다가 남거나 이랬을 때 한 번씩 가끔 버렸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냥 먹다가 남으면 이제 액체를 따로 버릴 곳이 없다 보니까 그냥 한 번에 버린다고 생각해서 버려본 적은 있어요.
버릴 데가 마땅치 않으니까 또 그렇게 버리고 갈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 버리는 것이 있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해요.
버리는 사람도 불편하고 치우는 사람은 고달픈 일회용 컵에 남은 음료. 좋은 해결책은 없을까요? 첫 번째, 거리에 설치된 쓰레기통 옆에 음료 전용 쓰레기통을 설치하자는 겁니다. 바닥이나 하수도에 버리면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벌레가 꼬이고 악취의 주범입니다.
좋을 것 같아요. 쓰레기 버리시는 분들도 편할 것 같고 생겼으면 더 편할 것 같아요.
평소 보면 거리에도 액체류 버리는 거 따로 만들어져 있는 거 봤는데 그런 거 있으면 사람들이 더 덜 이제 같이 합쳐서 버리지 않으니까 더 편한 것 같아요.
어디서 보셨어요?
저는 대구에서 왔어요.
아, 대구에서? 아, 서울에서 제가 아직 못 봐서.
네. 음.
아, 좋구나. 한 시민이 대구에서 봤다는 음료도 버릴 수 있는 쓰레기통. 정말인지 궁금해 직접 대구 지역을 조사해봤습니다. 그 결과 올해 초 대구 지역의 몇몇 공원에 설치한 쓰레기통으로 종이와 플라스틱류, 남은 음료를 분리해서 버릴 수 있었습니다. 이 쓰레기통은 대구시설공단과 지역 커피업체 봄봄이 공동으로 제작한 것인데 올 여름까지 시범 운영 후 주요 공원으로 확대 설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그 일회용 컵 전용 수거함을 228 공원에 설치해 보았더니 이제 시민들 반응도 너무 좋으시고 또 저희도 보람을 느껴서 아마 추후에 더 많은 곳에 저희가 주문을 해서 만들어서 공급할 수 있다면 큰 보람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개인 텀블러나 머그컵을 이용하는 사람에게 좀 더 많이 할인해 주자는 겁니다. 일부 업체에서 300원 할인이나 리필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좀 더 혜택을 주자는 제안입니다. 세 번째, 커피 등을 파는 업체들은 모두 별도의 쓰레기통을 구비하고 브랜드에 상관없이 공통으로 버릴 수 있도록 하자는 겁니다. 주유소 화장실을 모든 시민들에게 개방한 것처럼 모든 업체가 일회용 컵 사용 줄이기에 나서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굉장히 많은 프랜차이즈가 같이 있는 상황에서 한 프랜차이즈가 다른 프랜차이즈의 컵까지 수거가 할 수 있다면 시민들이 좀 더 길에 버리는 것보다 편리하게 그리고 더 많이 일회용 컵을 버리고 재활용률을 높이는 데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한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연간 플라스틱 소비량 1위, 포장용 플라스틱 사용량 2위 국가입니다. 일회용품에 중독된 대한민국이라는 표현이 결코 어색하지 않은데요. 거리의 위생과 청소원들의 노고를 더는 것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지구와 환경을 생각해서라도 일회용컵 사용을 줄일 수 있는 시스템 마련이 절실해 보입니다. 연합뉴스 왕중입니다.